두고도 거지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옛날에 어떤 정승이 살았는데 이 사람이 늙음하게 아들을 하나 낳고 더는 자식을 못 얻었어요. 그러니까 정승 집에 아들이 딱 하나 있는 것이 늦둥이 외동아들이란 말이죠. 그러니 얼마나 귀한 아들이겠어요. 두 내외가 쥐면 꺼질세라 불면 날아갈세라 온갖 정성 다 들여서 키웠지요. 먹고 싶은 거 다 먹이고 입고 싶은 옷 다 입히고 손에 물 한 방울 안 묻히고 키웠단 말이에요. 그렇게 고이고이 키워서 나이 열두 살이 먹어 제법 총각티가 나게 됐지요. 하루는 어떤 스님이 바랑을 메고 동냥을 하러 왔기에 정승 부인이 쌀을 한 대박 퍼다 줬어요. 그런데 스님이 아이를 보더니 혀를 끌끌 차면서 불쌍하다 불쌍하다 하고 중얼거리지 뭐예요. 그러더니 주는 쌀을 안 받고 그냥 돌아서려고 한단 말이에요. 정승 부인이 하도 이상해서 물어봤어요. 스님, 왜 그러시오? 아무것도 아니올시다. 아, 남의 귀한 집 자식을 보고 불쌍하다 하실 때는 분명 무슨 곡절이 있어서 그러셨을 텐데 아, 제발 무슨 일인지 좀 가르쳐 주세요. 그제야 스님이 마지못해 일러주기를, 이 아이는 명이 짧아서 앞으로 석 달을 넘기지 못할 것입니다. 듣고 보니 청청병력 같은 소리지 뭐예요. 그래서 정승 부인이 스님의 바랑을 붙잡고 늘어져서 어떻게든 명을 잇는 방도를 가르쳐달라고 빌었어요. 그랬더니 스님이 하는 말이, 귀한 집 아들이라고 너무 보듬어 안고 키워서 동티가 났습니다. 명을 이으려면 남의 발에 밟히는 고생을 해야 하니 꼭 살리기를 바라거든 나를 따라 보내시오. 아들을 살리는 길이 그 길뿐이라는데 어떻게 하겠어요. 그날로 아이를 스님한테 딸려 보냈죠. 딸려 보내면서 나중에라도 귀한 집 자식이라는 걸 알아볼 수 있게 하려고 금으로 술을 놓은 비단옷 한 벌을 싸서 들려보냈어요.
스님은 아이를 깊은 산속에 있는 조그마한 암자로 데리고 가더니 누더기 옷으로 갈아입히고 새 이름을 지어주었는데 새 이름이 두고도 거지였어요. 집에 온갖 것을 잔뜩 쌓아두고도 거지처럼 산다는 뜻이었죠. 그래 놓고 스님은 아이에게 온갖 험한 일을 다 시켰어요. 지게 지고 나무하기, 밥거름 주기, 방 닦고 마당 쓸기와 밥 짓고 빨래하기까지 쉴 틈도 없이 일을 시켰어요. 그래서 두고도 거지는 손발이 부르터도록 일을 해야 했죠. 그럭저럭 석 달이 지났는데 하루는 두고도 거지가 종일 나무 열짐을 하고 고단해서 초저녁에 자리를 누워 있으니 스님이 곁에 앉아 머리를 매만지며 이를 잡아주셨어요. 스님이라 살생을 못하니 이를 잡아가지고 자꾸 자기 옷 속에 집어넣고 집어넣고 하는데 그러는 중에 두고도 거지가 깜빡 잠이 들었어요. 고단한 데다 머리를 매만져 주니 절로 잠이 온 거죠. 자다 보니 꿈인지 생시인지 검은 도포를 입고 검은 갓을 쓴 저승사자가 턱 나타나서
내 오늘 너를 데려가려고 왔다마는 스님의 법력이 너를 가리고 있고 또 내가 이리 고생하는 모습을 보니 차마 데려가지 못하겠다. 삼 년 뒤에 다시 오마. 그때까지 남에게 밟히는 고생을 참아내면 목숨을 백 년까지 늘리리라.
하고는 훌쩍 사라져 버렸어요. 언뜻 정신을 차리고 보니 스님은 온데간데 없고 스님이 앉아있던 자리에는 옥피리가 하나 놓여 있었어요. 두고도 거지는 날이 새자 옥피리를 품에 넣고 정처 없이 길을 떠났어요. 얼마만큼 가다 보니 큰 마을이 있기에 그 마을에서 제일 큰 기와집을 찾아갔어요. 거기 가서 머슴이 되기를 청하니 주인이 허락을 해서 그 집 머슴이 됐어요. 머슴이라는 게 밤낮으로 고된 일을 해야 하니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그래도 두고도 거지는 쓰다 달다 말 한마디 없이 묵묵히 일을 했어요. 산에 가서 나무도 하고 논밭도 갈고 거름도 내고 마당도 쓸고 마구간, 외양간, 마소 먹이는 일도 했죠. 그러다 보니 머슴 중에서도 상머슴이 됐어요.
그런데 주인 집에는 딸이 셋 있었어요. 첫째 딸과 둘째 딸은 두고도 거지가 천한 머슴이라고 업신여겨서 밤낮 구박을 했어요. 첫째 딸은 세숫물을 떠오라 해서 떠다 주면 물이 너무 차네 뜨겁네 트집을 잡아 쏟아버리고, 쏟으려면 딴 데다 쏟을 것이지 하필이면 두고도 거지 낮에다 퍼붓는단 말이에요. 이러기를 날마다 한두 번도 아니고 열두 번씩 그랬어요. 둘째 딸은 앞마당을 쓸라고 시켜놓고 빚을 뒤에 콩알만한 자갈이라도 남으면 빗자루로 때리는데 이러기를 들며 나며 하루에도 서너 번씩 그랬어요. 그런데 셋째 딸은 달라서 두고도 거지 옷이 헤어지면 언니들 몰래 기워 입히고, 두고도 거지 머리가 북두갈고리처럼 헝클어지면 잔빗으로 곱게 빗어주고, 어쩌다가 잔치집에 갔다 오면 고기야 떡이야 싸가지고 와서 몰래 먹이고 이렇게 잘해줬어요. 그럭저럭 삼 년이 지났는데 하루는 이웃마을 장잔의 환갑날이 되어서 온 식구가 잔치집에 가게 됐어요. 집안 어른들이 먼저 잔치집에 가고 그 다음으로 딸들이 나설 때 첫째 딸이 나와서 말을 대령하라고 소리를 쳤어요. 두고도 거지가 마구간에 가서 말 한 필을 내와서 첫째 딸에게 대령했어요. 그랬더니 첫째 딸이
이놈아, 이 높은 말을 어떻게 타라고 그러고 섰느냐? 어서 말 아래 엎드리거라.
그래서 두고도 거지가 말 아래에 네 발로 엎드렸어요. 첫째 딸은 두고도 거지 등을 밟고 올라서서 말을 타고 갔죠. 그 다음 둘째 딸이 말을 대령하라고 소리치기에 또 말을 끌어다 놨죠. 둘째 딸도 두고도 거지더러 엎드리라 하고선 등을 밟고 말을 타고 갔어요. 셋째 딸이 나오기에 두고도 거지가 또 말 아래 엎드리려고 했죠. 그랬더니 셋째 딸은 두고도 거지를 부축해서 일으키고는
나는 걸어갈 터이니 이따가 틈을 타서 이 말을 타고 오너라. 내가 맛있는 음식 많이 감춰놓을 테니.
온 식구가 다 잔치집에 가고 나니 집안에는 두고도 거지 혼자 남게 되었죠. 두고도 거지는 맑은 물에 세수하고 동백기름으로 머리를 빗고 나서 여태 깊이 감추어뒀던 옷보자기를 끌렀어요.
거기에는 금으로 술을 놓은 비단옷이 들어있었죠. 비단옷을 떨쳐 입고 옥피리를 들고 셋째 딸이 두고 간 말을 타고 갔죠. 그렇게 차리고 나서 옥피리를 불면서 잔치집에 갔어요. 잔치집에 당도하니 장자네 집 사람들이 하늘에서 내려온 신선이라고 허리를 굽혀 절을 하고 좋은 자리에 앉히고서 맛난 음식을 대접하네요. 다른 사람들도 하늘에서 내려온 신선을 한 번이라도 더 보려고 구름같이 몰려들어 웅성웅성 참 야단법석이었어요. 그런데 셋째 딸은 눈썰미가 야무졌던지 아무래도 어디서 많이 보던 얼굴이라 제가 맨 댕기 끝을 잘라가지고 두고도 거지 곁에 살짝 다가갔어요. 그러고는 술을 따르는 척하면서 댕기 조각을 두고도 거지 뒷머리에 묶어놨죠. 두고도 거지는 잔치집에서 옥피리를 불며 잘 놀다가 남들보다 미리 집으로 돌아왔어요. 돌아와서 비단옷을 벗고 누더기로 갈아입고 마당을 쓸고 기다렸죠. 한참 뒤에 딸들이 돌아와서 첫째 딸, 둘째 딸은 잔치집에 가서 신선 만난 이야기를 하느라 입에 침이 튀는데 셋째 딸은 아무 말이 없었어요. 그러다 다른 식구들이 안 볼 때 가만히 두고도 거지를 불러놓고는
비단옷은 어디서 났으며 옥피리는 어디서 났느냐? 어서 바른대로 말해보거라.
하고 물었죠. 두고도 거지가 시치미를 딱 떼고 모른 척 하니까 뒷머리에서 댕기 조각을 끌러가지고 제 댕기와 맞춰보는데 딱 맞았어요. 두고도 거지가 하는 수 없이 그동안에 있었던 일을 다 말해줬어요. 그러고 나니 댕기를 메었다 끌렀다가 하느라고 헝클어진 머리를 셋째 딸이 참빗으로 빗어주었어요. 머리를 빗어주니까 또 절로 잠이 솔솔 왔어요. 그래서 얼핏 잠이 들었어요. 자다 보니 꿈인지 생시인지 몰라도 삼 년 전에 보았던 저승사자가 나타나
삼 년 늘린 내 수명도 오늘도 다 되었다마는 그동안 남에게 밟히는 고생을 참아냈으니 약속한 대로 너를 데려가지 않겠다. 이제는 백 년 뒤에나 다시 오마.
하고는 연기같이 사라졌어요. 언뜻 정신을 차리고 보니 셋째 딸이 아직도 제 머리를 빗어주고 있었어요. 그 길로 주인에게 가서 모든 것을 밝히고 주인의 승낙을 얻어 셋째 딸과 백년가약을 맺었어요. 두고도 거지가 셋째 딸과 혼인하는 날 금으로 수놓은 비단 옷을 입고 옥피리를 불면서 색시와 함께 말을 타고 떠나는데 그 광경이 참 장관이었어요.
그 모습을 보려고 첫째 딸과 둘째 딸은 지붕 위로 올라가서
어휴, 이럴 줄 알았다면 내가 옷 끼워 입힐걸.
이럴 줄 알았다면 내가 머리 빗겨줄걸.
하면서 한탄을 하다가 그만 땅으로 떨어졌어요. 그렇게 떨어져 죽은 자리에 쌍버섯이 났는데 사람들은 그걸 보고 죽은 두 딸의 혼이 버섯이 되었다고 말했답니다.